시편에는 오늘의 구 편 외에 여러 답관체 시가 있다. 히브리어 스물두 개 자모를 순서대로 문장 첫머리에 넣어 쓴 시가 답관체 시다. 가나다 시 또는 알파벳 시라 이해하면 된다. 오늘 새벽에 답관체 시를 써보았다. 가, 가는 비 내리는 새벽입니다. 나, 나무들이 힘을 얻습니다. 다, 다다닥 빗소리 좋습니다. 라, 랄랄라 마음이 즐겁습니다. 이런 식으로 시를 쓰면 읽기 읊조리기가 좋다. 시편을 답관체로 쓴 이유도 마찬가지다. 우리 교회는 말씀을 읊조리는 교회다. 오늘도 우리 말씀을 읊조리며 살자.